Kiss for you.
네, 안녕하세요. 적폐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이제 저번 영상에 이어서 베놈 일 티어 리뷰했으니까 이번에 이 tier를 만들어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아, 저번에 일 tier는 솔직히 소름 돋을 정도로 뭐 안 좋았고요. 뭐 이거 만드는 이유는 제가 아프리카 방송에서 내기를 했기 때문에 일단 <laughs> 약속을 지키려고 이제 베놈 이 tier를 만들겠습니다. 일단 강화는 다 해줬고요. 장비 스펙부터 일단 간단하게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일 번 장비 모든 공격력, 물리 공격력 하셔도 되고요. 이 번 장비 모든 방어력, 그리고 삼 번 장비는 생명력, 그리고 사 번 장비는 스킬 쿨 타임 감소나 방어 무시율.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자신의 코믹스 카드가 스킬 쿨 타임 감소가 높으시면은 방어 무시율 하셔도 되고요. 둘 다 높으시면은 치명타 피해율. 그 다음에 어, 방어 무시율이 높고 스킬 쿨 타임 감소가 낮으시면은 스킬 쿨 타임 감소로 하시면 돼요. 자, 뭐 일단 장비 스펙 보여드렸고 바로 일단 이 tier로 승급을 하겠습니다. 자, 이 tier passive는 symbiote 본능이고요. 일단 passive 자체는 솔직히 좋아요. 모든 속도 삼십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스킬 피해량의 오십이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의 사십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대상의 회피율을 사십오 퍼센트 확률로 무시합니다. 이게 왜 좋냐면 이동속도, 공격속도가 싹 다 올라가는 거예요. 공격속도 max치는 삼십 퍼센트, 이동속도 max치도 삼십 퍼센트인데 이거는 그걸 초과해서 좀 더 빨라요. 확실히 빠른 게 티가 납니다. 자, 뭐 어찌됐건 일단 승급을 할게요. 생체 데이터가 없으니까 저는 티어 투 승급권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놈 이 tier를 만들었고요. 물리공격력은 뭐 거의 삼천사백, 엄청 많이 올랐네요. 체력도 이만 구천이에요. 이만 사천에서 확실히 생긴 것도 좀비같이 생겨가지고 피통도 크네요. 자, 원조 symbiote <laughs> 또 이십만 골드 주겠죠. 십만 골드 받고, 자, 스킬. 자, 스킬 아까 설명드렸던 이 tier passive, 그리고 나머지는 symbiote shadow 일성 스킬, 이성 스킬 tendril, tendril spike, 그리고 삼성 스킬 parasite shot, 그리고 사성 스킬 침략.
크기 삼십 퍼센트가 커지고요. 에이치피가 삼십 퍼센트 이하일 때 크기가 커지고 모든 속도랑 모든 공격력이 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근데 이미 이 티어 패시브로 모든 속도랑 그런 게 다 초과가 됐기 때문에 속도는 의미가 없습니다. 공격력만 올라가요. 자, 그리고 오성 스킬 죽음의 구령성 유일한 씨씨기. 아, 아니다 아니다. 육성 스킬도 여기 씨씨기가 안 써있긴 한데 육성 스킬 쓸 때 기절을 먹긴 먹더라고요. 두 개예요. 공포, 공포랑 기절. 자, 그리고 육성 스-, 리더 스킬은 우리는 베놈이다. 이거는 필요 없는 스킬. 자, 그리고 이 손은 저는 매의 눈을 쓰고 있고요. 이제 베놈 같은 캐릭터는 이 티어를 가시게 되면은 분노한 헐크의 힘은 안 쓰셔도 돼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매의 눈이랑 오버드라이브. 자, 그리고 유니폼. 유니폼은 클래식이랑 시크릿 워즈 마블 좀비스. 솔직히 뭐 큰 차이는 없는데요. 지금 일단은 유니폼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냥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생긴 거 갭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요거를 쓰시는 게 나아요. 생긴, 생긴 게 이게 좀 더 좀비같이 생겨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수장비 한번 볼게요. 일단 저는 좀비같이 쓰고 싶어가지고 회복률, 그리고 생명력, 그리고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최대 생명력의 이십 퍼센트 회복, 이거를 꼈고요. 이제 얘가 오-, 조금 몸이 튼튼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무적을 더 추천드려요. 무적 아니면은 저처럼 이렇게 회복되는 거, 이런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안, 처음부터 안 키우시는 게 답이에요. 자, 자, 진짜 자기가 이, 이걸 진짜 좋아하는 게 아니면은 절대 키우지 마세요. 자, 그럼 뭐 일단 이 티어 만들었으니까 한번 써봐야겠죠. 자동 사냥부터 한번 돌려볼게요. 일 티어랑은 확실히 좀 차이가 나긴 날 거예요. 속도가 엄청 빨라가지고. 잘 보세요. 오, 공격 속도 확실히 빨라졌어. 이 티어 패시브가 모든 속도 삼십 퍼센트 증가라서 이동 속도랑 공격 속도 싹 다 빨라진 거예요. 뛰어가는 거 귀엽네. 이게 일 티어였을 때 일 분 구 초였나 일 분 십구 초였나 걸렸던 것 같은데, 아, 속도 차이는 큰 차이가 안 나는 것 같네. 제가 직접 써봐야 알 것 같아요.
좀 잡아봐. 아, 시프가 방해한다. 시프가 방해라네, 시프가. 아, 시프 때문에 망했어요, 시프 때문에. 이거 오성 스킬 수정도 좀 해야겠다. 몹이 멀리 있는데 그냥 지 혼자서 오성 스킬 쓰네요. 동료 난입 안 했으면 더 빨리 깼겠다. 일 분 육 초. 이야, 어떻게 이렇게 이 티어 올렸는데 큰 차이가 안 나냐. 정말 대단한 캐릭터예요. 자, 그 다음에 빌런 시즈. 오, 오늘 울트론이네요. 요거는 잡을 수 있겠지. 자, 리더는 공격력 올라가는, 물리 공격력 올라가는 걸로 하고, 워, 아, 워머신, 그리고 베놈, 그리고 워울프를 버프용으로 하나 데리고 가겠습니다. 어, 키가 안 먹어서 잠깐 좀 헤매는데 잡아볼게요. 버프 먹이고, 자, 공포 걸고. 이렇게 보니까 데미지는 또 센 거 같네. 오, 씨, 은근히 센데? 와, 일 티어 때는 진짜 거의 못 써먹는 캐릭터였는데 이거 뭐 그래도 이 티어 만드니까 나름, 진짜 나름 세다 진짜. <laughs> 일 티어 때는 진짜 못 써먹을 캐릭터였거든요. 와, 이거 뭐 돈이 좋구나. 그래도 티어 올리니까 뭐 아예 못 써, 못 써먹을 정도는 아니네. <laughs> 어이가 없어서 웃음밖에 안 나와요. 어우, 상상 이상으로 센데? 상상 이상으로 센데 마땅히 쓸데가 없단 말이야. 방금 체력 찬 거는 특수장비 효과예요. 체력 회복 그런 능력 따위는 없습니다. 어, 심비오트라서 체력 회복 있으면 좋긴 할 텐데 그런 능력은 없더라고요. 어, 생각보다 센데요, 진짜? 이야, 편하게 잡았어요, 일단. 일단 편하게 잡았어요. 빌런 시즈 어려움은 문제가 안 되고요. 야, 오늘 월드보스가 하필 또 블랙드워프라 이거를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왜냐하면은 블랙드워프는 물리 공격력이 잘 안 들어가는 그런 보스라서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리더는 마찬가지로 워머신 데리고 가고요. 그리고 베놈, 그리고 팀효과로 심비오트 부자가 있어서 카니지 데리고 갈게요. 모든 공격력, 생명력 올라가요. 자, 우리 스트라이커는 물리 공격력 캐릭터니까 물리, 물리 공격력 올라가는 거로 이렇게 출발. 기본적으로 블랙드워프는 물리 캐릭터로 잡기가 힘들어요. 그거를 좀 알고 봐주세요. 거기다 베놈은 안 좋은 캐릭터고. 데미지가 들어가나? 뭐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신기하네. 체력이 이만 구천이라 그냥, 그냥 두들겨 맞으면서 잡겠습니다. 자, 특수장비가 좋아서 체력 회복이 잘 되죠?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거는 태그 한번 해야 돼요. 왜냐면은 저게, 저게 물리 데미지로는 배리어가 안 까여서. 자, 지금부터 이제 때릴 수 있어요. 와, 데미지가 까이는 게 더 신기하네. 오, 특수장비 빨리 받아도 위험하다. 이제 패턴 좀 피하면서 때릴게요. 체력 회복 한번 떠야지. 오케이. 자, 이 페이지 넘어왔어요. <laughs> 잡히는 게 더 신기해. 하나, 둘, 셋, 넷. 따, 따. 하나, 둘, 셋, 넷. 그래도 이동 속도가 빨라가지고 잘 피하네. 어이구야, 돌진까지. 둘, 셋, 넷. 하나, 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하나, 둘. 이동 속도는 진짜 빠르네요. 때려봐. 오, 좋아. 아씨, 아프다. 하나, 둘, 셋, 넷. 와, 대박. 와, 반피 넘게 깠어. 대박. 베놈으로? 베놈으로 이걸?
베놈으로 이걸 잡아? 지금 칠십만까지 깠습니다. 요거는 이제 데미지 안 들어오니까 어쩔 수 없고, 여기는 태그로 피할게요. 태그로 피하고, come on come on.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베놈으로 때려주고 육십팔만. 돌진할 필인데? 자, 돌진하죠. 하지만 저는 이제 특수장비 빨을 믿고 저도 돌진하겠습니다. 하나, 둘, 사십칠만. 돌진 여러 번 할걸요? 그쵸? 패턴 다 알고 있어요. 오, 좋아. 삼 페이지까지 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서는 도망쳐야 돼요. 쿵쿵쿵쿵 할 거예요. 돌진하는 거 피해주고. 와, 이동속도가 빠르긴 빠르구나. 자, 삼십이만까지 줄였습니다. 쾅, 쾅. 또 돌진. 자, 이십사만 돌진. 와, 특수장비빨로 깨는 것 같은데? 이걸? 하나, 둘, 셋, 넷. 십칠만. 일 분 남았다. 일 분 남았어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삼백, 체력 삼백. 오! 와, 소름! 와. 베놈 뒤지면서 같이 죽었어. 개소름. 사 분 이십 초 걸렸어요. 물리공격력 캐릭터로 이거를 잡았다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스트라이커 빨 오지게 받았고요. 이거는 제 특수장비가 없었으면은 절대 못 잡습니다. 노답입니다. 노답. 이게 바로 좀비 특수장비의 힘이지. 참, 잡은 게 더 신기하네. 베놈 같은 쩌리 캐릭터로. <laughs> 자, 협동 플레이도 한번 써볼게요. 야, 베놈으로 이걸 잡아? 어우씨, 소름인데?
자, 이제 이번에는 이 티어 만들었으니까 평타 위주로 안 가고 스킬 다 써서 잡겠습니다. 평, 평타도 쓰는데 스킬도 다 쓰면서. 어디 보자. 십이 초. 내가 잘한 것 같은데? 이야, 그래도 티어 투랑 그 뭐야 티어 일이랑 차이가 많이 나요. 티어 원이랑 티어 투랑. 십이 초 사십만. 십이 초에 사십만이면은 한 삼만 좀 넘게 들어갔네요. 삼만 오천 정도 들어갔네요. 디피에스가. 제법이네요. 제법이야. 자, 그리고 인베이전도 다시 한번 써볼게요. 근데 인베이전은 뭐, 아, 이거 못 쓴다. 제가 이거 어제 해버려가지고 일 티어로 베놈을 썼어요. 인베이전은 못하고 마지막으로 타임라인 배틀에서 한번 써볼게요. 아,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거 안 될 텐데. 베놈은 이 티어가 돼도 씨씨기가 없어서 안 돼요. 씨씨기가 없어서. 뭐 일단은 그래도 한번 해봐야죠. 이제 타노스 리더는 그 빌런 진영 삼십육 퍼센트 공격력 늘어나는 게 있어서 이걸 했어요. 마땅한 상대 찾, 찾아서 한번 잡아볼게요. 좀 적당한 상대. 아, 무슨 다 타노스에 뭐 타노스 닥터 스트레인지 잃어버리니까. 어, 이거 괜찮다. 닥터 스트레인지 실크, 캡틴 아메리카 샤론 로저스. 일단 닥터 스트레인지는 제가 직접 잡고 나머지는 베놈으로 해보겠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는 닥터 스트레인지로 처리할게요. 와, 이거 프리징 진짜 너무 사기예요, 닥스. 오케이, 일단 닥스 보냈고요. 베놈으로 이제 해볼게요. 오, 생각보다 몸 좋은데? 튼튼한데? 오, 오, 잠깐만. 이야, 베놈이 이걸? 그럼 그렇지. 이게 상성발이 진짜 커요. 오, 이거 괜찮다. 앤트맨 옐로우 자켓, 캡틴 아메리카 샤론 로저스 싹 다 이 티어거든요. 이거 베놈으로 한번 다 잡아볼게요. 다는 못 잡겠다. 옐로우 자켓까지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공포 걸고, 얘, 얘 이 티어 패시브에 회피 무시가 있어서 회피 데미지가 싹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체력 회복하고 공포 걸고. 와씨, 꽤 좋은데? 아 뭐야, 좋기는 씨. 어우, 그냥 한방입니다, 한방. 씨씨가 너무 모자라. 대전 쪽에서 쓰려면은 뭐 무적 스킬이 있다든지 기절을 건다든지 마비를 시킨다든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얘는 이런 게 없어요. 너무 적어요. 공포 하나야, 공포 하나. 육성 스킬은 잘 걸리지도 않고요. 아, 이래저래 이 티어도 아쉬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캐릭터죠. 어쩔 수가 없네요. 저도, 저도 뭐 어쩔 수 없이 올린 캐릭터긴 한데 이 영상을 보셨으면은 사실 정말 키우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베놈 이 티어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